안녕하세요, 먹자국입니다. 여러분 혹시 수제버거 좋아하시나요? 제가 수제버거집을 많이 다녀보진 않았지만 개인적으로 일산에서 먹어본 수제버거집 중에 가장 맛있었던 맛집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메뉴는 햄버거 종류와 프라이 종류 이렇게 두 가지만 있습니다. 이곳의 햄버거는 전부 다 맛있지만 개인적으로 저는 여기 쉬림프 버거가 정말 맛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늘 쉬림프 버거에 프렌치 프라이와 음료가 함께 나오는 세트 A로 주문을 해볼 겁니다. 제가 주문한 쉬림프 버거가 나왔습니다. 두께감이 있다 보니 꼬치로 고정을 해서 나오고요. 감자튀김은 큼지막하니 벌써부터 먹음직스럽네요. 햄버거 내부를 해부해보겠습니다. 위층은 로메인과 토마토, 적양파로 싱싱한 비주얼을 더해줬고요. 그 중간에는 어니언 링을 두껍게 튀겨서 바삭한 식감을 추가해줍니다. 그리고 맨 아래는 제가 쉬림프 버거를 추천하는 이유, 바로 불향이 가득한 통새우가 있죠. 가장 밑에 소스가 발려있는 빵도 있는데요. 소스가 발려있다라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자극적이지 않은 맛입니다. 하지만 입안은 불향 가득한 새우가 가득 채워줄 거예요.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야 하는데 참고로 저는 수제버거를 진짜 못 자릅니다. 제가 자른 거 보고 불편해하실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처음에 봤던 비주얼과 다르게 약간 음식물 모아놓은 듯한 느낌이 되었어요. 하지만 여기서 장점이라면 감자튀김을 토핑으로 넣은 것처럼 자연스럽게 섞어서 먹을 수 있다는 점? 이 점 아닐까요? 저는 햄버거 재료 하나하나 맛을 보면서 먹어봤는데요. 정말 신선한 재료를 사용한다는 게 입안에서 느껴졌고, 감자튀김은 일반 프랜차이즈 튀김과 다르게 리얼 감자를 으깨서 먹는 듯한 고소한 맛과 살짝만 바삭한 식감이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맛집은 일산 카페와 맛집으로 핫플인 밤리단길에 위치한 밤가시버거였는데요. 불향과 새우를 좋아하신다면 쉬림프를, 고기가 더 좋다 하시는 분은 다른 메뉴를 추천드리며, 이번에 계산할 때 보니 이천이십 년 블루리본 서베이에도 올라갔더라고요. 프랑스의 미슐랭 가이드와 같은 대한민국의 레스토랑 가이드북인 블루리본 서베이에 올라갈 정도면 맛집을 좋아하신다는 분은 참을 수가 없겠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맛있는 맛집으로 찾아뵐게요.